유리수, 은수,
정수. 또 무슨 수?
유리수, 은수, 양수,
그래, 유리수. 또 음수. 그래, 음수, 양수. 또 자연수.
자연수, 소수.
그래. 소수.
분수.
어? 분수. 또
어, 진짜 있네. 아, 있구나.
합성수. 그래.
고급적이야.
뭐?
짝수랑 홀수.
그래, 짝수, 홀수.
오! 헐. 반격.
응?
아니에요.
다시 한번 얘기해봐. 뭐라고? 어? 아니, 괜찮아. 얘기해봐. 틀려도 돼. 뭐.
아니, 틀린 게 아예 그냥 딴 말 한 거야.
뭔 말 했는데? 딴 말이 뭔데?
너가 대신 말해.
물수.
아, 물수라고.
아, 물수? 어. 그래, 배. <coughs> 박명수. 왜 활명수는 안 나오냐? 배수. 그래, 약수. 또.
기약수.
기약수가 아니라 기약분수겠지?
아, 그렇구나.
응. 물수가 아니라 무리수겠고.
어, 진짜 그런.
응. 어, 있어.
아, 아.
아, 이제 배웠는데 안 나온 거 있네. 제곱수.
곱수. 세제곱수.
제곱수. 세제곱수 뭐 마찬가지로 쭉. 그 다음에 부부수.
에?
완전수.
공약수, 최대 공약수.
그래, 공약수.
이거 많다. 공배수, 최소 공배수.
공배수. 최대 공약수.
왜 이렇게 많아?
그건 약자로 쓸게. GCD, 최소 공배수, LCM. 나중에 가서 좀 배우는 거라고.
GCD가 뭐예요?
자, 일단 배웠던 것부터 좀 처리 좀 합시다. 하나하나씩. 소수 배웠죠?
네.
소수 뭐라고 그랬어? 약수가 몇 개인 거? 약수 2개.
아, 두 개.
1과 누구? 자기 자신. 했죠? 그럼 1은 소수가 된다, 안 된다? 소수 아니다. 왜 아니다? 약수가 몇 개야?
한 개.
약수 1개야, 이거는. 됐죠? 이거 말고 소수와 1 말고 다른 수를 뭐라고 얘기한다? 합성수. 약수가 몇 개 이상인 거?
두 개, 아, 세 개 이상.
3개 이상인 거. 자, 제곱수도 배웠죠, 우리? 배운 것만 처리하자. 제곱수는 뭘 제곱수라고 그랬어?
제곱
어떤 자연수를 뭐 한 거?
곱한 거.
자연수를 뭐 한 거야? 제곱한 수라고 그랬지? 두 번 곱한 거라고 그랬어. 그래서 1의 제곱 얼마? 1 땡땡땡 가서 11의 제곱 121, 12의 제곱 144.
121,
아직도 안 외웠어. 13의 제곱 169, 14의 제곱 196, 15의 제곱 225, 16의 제곱 이게 256, 17의 제곱 289, 2의 10제곱 1024.
256. 아, 그래요? 340.
외워주세요.
네?
다 외워. 뭘 어떻게 외워?
맞아요.
그건 음의 배수잖아.
자, 약수 배수는 좀 이따 보는 거로 하고, 자연수 배울 때 첫 스타트가 약수 배수니까, 자, 이거 말고 우리가 배워야 될 수는 완전수.
아, 완전.
물론 약수 배수부터 나오는 거야. 완전한 수야. 그래.
불완전.
약수의 총합이 자기 자신의
두 배. 오, 맞췄어.
제일 작은 완전수는 뭐 있어?
2.
1하고 2가 있어. 약수의 총합이 자기 자신의 2배 돼, 안 돼? 안 돼요.
300.
첫 번째 완전수는 6이야. 1, 2, 3, 6. 다 더해봐. 자기 자신의 몇 배? 2배.
음.
됐죠? 교회나 성당 다니는 사람?
저요.
저요? 천지창조할 때 인간을 몇 번째 만들었어? 몇째 날에? 다 저렇게 대답을 해요. 어? 너 성당 다니냐? 교회 다니냐? 이상한 학생이네. 그거 저기 세례, 저기 뭐 학습도 받고 세례도 받았을 텐데 왜 그럴까요? 인간은 여섯 번째 날에 창조가 돼. 일곱 번째 날은 쉬었어요. 맞다. <laughs> 그렇지?
맞다.
<coughs> 그렇지. 다분히 기독교적인 언어입니다. 이거는 나온 게. 여섯 번째 날에 인간이 만들어졌다라고 그래서 이름을 완전수라고 붙여준 거예요. 이거는.
아,
그 다음 완전수는 그럼 얼마? 28. 1, 2, 4, 7, 얼마?
28.
28, 14, 28. 다 더하면 28의 2배 56이 나옵니다. 됐죠? 이런 수를 완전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이렇게 나가는 것들. 그동안에 알고 있었던 몇 가지 사항들이야. 그 다음 수체계에서 좀 볼 거예요. 이러한 수들이 있는데 정수 안에는 자연수도 있고 0도 있고 뭐도 있어? 음의 정수도 있지. 정수 말고 유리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있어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 누구야? 분수, 소수. 내가 배웠던 거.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합쳐가지고서 무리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인데 무리수는 이걸 갖다가 비순환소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알고만 있어. 이 둘을 갖다 합쳐서 실수라고 얘기해.
실수.
실수 말고 다른 수를 갖다가 허수라고 그래. 이 둘을 합쳐서 우린 수라고 그럽니다. 수의 영역은 여기까지 확대가 돼요.
아, 실수. 대박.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볼 거야. 이거에 대해서 그러면. 배웠던 거 이런 것들 말고 수에 대해서만, 수책에서만 보면 맨 처음에 유리수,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으로 유리수부터, 유리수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건 다 유리수예요. 단 분모는 0이 아니어야 돼. 분모에 0 쓰면 어떤 사태 벌어지는지 보여줬었지?
네.
A와 B는 서로 소인 정수가 돼야 돼. 자, 서로 소는 그럼 또 뭐야?
공약수가 1뿐인 두 수를 갖다가 서로소라고 합니다. 공약수가 1만 있어야 돼. 예를 들어서 2와 누구? 3 또는 3과 5. 이거는 서로소가 되는 거야. 근데 뭐 3과 9 이거는 서로소가 안 돼요. 공약수가 3이 또 있지? 공약수가 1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건 안 돼요. 예를 들어 6과 15 이것도 공약 안 돼요. 공약수 누구 있어? 3이 있지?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유리수라고 그러고, 유리수 중에서 아주 특이한 유리수를 정수라고 얘기합니다. 정수는 뭐가? 분모가 1인 유리수야. 이렇게 규정 짓고 들어가는 거야. 그럼 자연수는 뭘 자연수라고 그러니? 이거는 양의 정수를 자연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분모가 1인 유리수를 다 정수라고 그래. 예를 들어서 2다. 그러면 2는 1분의 얼마야? 2. 마이너스 3이다. 1분의 마이너스 3이 된다. 이 얘기예요. 이거. 됐지? 자, 그럼 유리수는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다 유리수라고 그래. 그럼 무리수는 뭘 무리수라고 그러느냐? 분수꼴로 나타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새로운 기호를 만들어줬어. 왜? 분수를 못 쓰니까. 그동안에 쓸 수 있었던 수의 모습으로는 도저히 못 써. 그래서 새로운 기호를 만들어줬어요. 대표적인 기호 누구? 파이. 3.14 어쩌고 저쩌고 나가는 거 있지? 새로운 기호를 만들어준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 루트라는 기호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만들어준 거야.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수에서 나오는 몇 가지 사항들이에요. 자, 그러면은 약수배수. 약수배수는 도대체 뭘 약수배수라고 그러는 거야? 배웠던 거 총정리하는 건데.
약수는 그 수로 나눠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 수로 나누어서 떨어지는 거. 약수배수는 이런 관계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건 맞아. 그 표현은 맞아. 나누었다라고 그랬지 분명히. 어떤 하나의 수가 있는데 A로 나누었더니 딱 나누어 떨어지더래. B로 나누어도 N은 그럼 B로 나누어도 떨어지는 수지.
네.
됐지? 자, 이렇게 들어가는 수야. 그럼 A는 누구의? N의 무슨 수다? 약수가 되는 거예요. B는 N의 무슨 수가 되는 거야? 약수야. 그럼 N은 A의, 아이고, 대문자 쓰는 거 봐. A의 무슨 수가 되니? 배수. N은 누구의? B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됐지? 예를 들어서 6이다. 그럼 얘는 2 곱하기 얼마도 돼? 3도 되지만 6은 1 곱하기 누구도 돼. 그럼 1, 2, 3, 6이 모두 다 뭐가 되는 거야? 6의 뭐가 되는 거니? 약수가 되는 거야. 됐죠? 6의 약수가 돼. 그러면 1은 뭐가 되겠니? 모든 수의 뭐가 되겠어?
약수.
약수. 자기 자신은 그러면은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은 모두 돼? 약수도 되고 동시에 누구도 되겠어?
배수.
배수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러한 약수와 배수. 자, 약수 배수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이거 나중에 굉장히 중요하게 쓰일 거야. 일단 머릿속에 확 집어넣어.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안 돼요.
아, 다음 시간에 또 물어보겠지. 제곱수와도 지나가면서 제곱수 물어보겠지. 이제 뭐. 어?
용량.
용량도. 네 뇌에 네가 난 10%나 쓰고 갔으면 좋겠어. 10%도 안 쓴 거 나머지 거 두었다 뭐 하려고. 좀 씁시다. 에?
저 껍질이 두껍고.
자, 지금서부터 소수를 찾을 거예요. 소수가 아닌 거네. X표를 긋습니다. 1은 소수가 돼야 안 돼. 처음부터 가보자. X표 긋죠? X표 뒤에 있는 건 뭐야 그러면은 무조건 소수야.
아, 연습장이요.
아니야. 그냥 거기다 해. 거기다 해도 되고. 일부러 표 만들어준 거니까. 잘 봐. 그 다음 거 잘 봐. 2에다가 동그라미 쳤죠? 그럼 2의 배수는 소수가 돼, 안 돼?
4. 네, 안 돼요.
안 돼요. 2의 배수는 2를 꼭 약수로 갖지? 그럼 2의 배수는 안 돼. 2의 배수에다 다 X표 치세요. 빨리 X표 쳐.
아, 2의 배수 다요?
다 X표. 그럼 짝수는 더 이상 있어, 없어?
없어요.
더 이상은 없어요. 그럼 2는 유일한 소수 중에서 유일한 뭐가 되는 거야? 짝수. 소수 중에서 유일한 짝수예요. 됐죠? 그 다음 2. 그 다음 X표 안 친 거 그 뒤에다 동그라미 치세요. 이제. 그 다음에 모두 제외시켜야 돼.
3의 배수.
3의 배수 다 제외시키세요. 그러면 9 없어지고 15 없어지고 21 없어지고 33 없어지고 45 또 어디 없어지니? 다 없어졌냐?
21. 어?
X표 했는데 0 39 뭐 하나 빠졌다 그랬다.
27도
27도 없어야지. 어휴, 남았었어? 됐어요? 그러면 2하고 3은 유일하게 연속하는 두 뭐가 되는 거야? 소수가 되는 거야. 이거 외에는 연속할 수 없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동그라미 치세요. 누구야 그럼? 나머지에 4는 없어졌고 5에다 동그라미 치세요. 5의 배수 죽여.
헐.
10, 15, 20, 25, 30, 35, 40, 45, 50, 55 다 없어지겠죠? 그 다음 남은 거 누구 있어? 7, 7의 배수 없애세요. 49 하나 없어지겠네. 그 다음 남는 거 11, 33 없어졌지, 44 없어졌지, 13, 13에 얼마? 그러면은 26 없어지고 39 없어지고 39 당연히 없어졌네. 그 다음 17, 19, 23, 29 얘네들이 다 뭐가 되는 거니? 그러면은 소수가 되는 거죠. 했지? 근데 왜 이렇게 소수에다 목숨 걸지? 수를 배우는데 왜 소수부터 배우지?
멋있어서? 어? 멋있어서? 겁나 멋있어 보여, 소수가?
개념이 돼서.
개념이 돼서? 소수가 나중에 암호를 짤 때 제일 중요해요.
아,
컴퓨터 암호 짤 때.
안 짜면 되잖아요.
응?
안 짜면 되잖아요.
그럼 네 은행에 있는 돈 네가 남들이 다 가져가도 되지?
안
별로 없으니까 뭐 가져가도 돼?
아니요.
암호를 짤 때 그렇게 짜는 거야.
있지도.
소수의 숫자를 집어넣어서 암호를 써줘요. 그럼 컴퓨터가 암호를 해도 그 암호를 해킹을 한다라고 그러지? 니네 표현대로 하면은 그걸 짤 때 어떻게 하냐면은 먼저 그 숫자를 2로 나눠봐. 안 나눠지네? 그럼 2의 배수는 제외시키는 거야, 암호에서. 그 다음에 3으로 나눠봐. 안 나눠지네?
아니, 선생님은 은행에서 할 때 이거를 했겠어요?
3의 배수 제외시켜. 뭐 컴퓨터는 자동으로 그걸 돌린단 말이야. 그럼 크나큰 소수가 있어. 그럼 거기까지 찾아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얘가. 계속 나누면서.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컴퓨터는 암호는 해독이 돼요. 제일 좋은 슈퍼컴퓨터로 지금에 나와 있는 소수를 암호 해독하는데 120년이 걸린대. 거의 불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슈퍼컴퓨터로
120년이 걸린대.
말
말도 안 되지? 4번은 그렇게 해서 풀어주면 되는 거고, 거기 나와 있는 5번 하고요. 빨리 해. 10번 하고요. 5번하고 10번하고 시작. 자, 약수 배수를 봐주기 위해서 먼저 소인수 분해라는 용어서부터. 소인수 분해를 할 줄은 알지? 못해? 아, 소인수 분해. 소인수 분해는 뭘 소인수 분해라고 그러니?
작은 수부터 계속 나누는
소인수, 소수인,
소수로 분해하는.
소수인 인수로, 인수의 무엇으로? 곱으로 나타내는 거.
이것도 줄임말이네요.
그렇지, 줄임말이야. 그럼 소수, 인수는 뭘 인수라고 그래?
와,
약수를 인수라고 그럽니다. 그럼 6이라는 숫자가 나왔을 때 1 곱하기 6은 소인수 분해라고 얘기해? 아니야. 왜? 1과 6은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6이라는 것은 2 곱하기 얼마로 써줘?
3.
3. 12라는 것은 2 곱하기 2 곱하기 3이 되는 거죠. 그럼 2의 제곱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3. 그럼 12를 소인수 분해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지. 12의 약수 중에서 12 약수, 12의 인수 중에서 소수는 그럼 뭐뭐 있니? 소수는 2하고 누가 있는 거야? 3이 있는 거죠.
됐지? 자, 이런 식으로 분해하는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소인수 분해를 해줄 때는 예를 들어서 24다 그럼 이렇게 나눠주는 경우 있었지? 이건 안 해도 되지? 한 번만 그냥 쓰고 말게. 그래서 24는 누가 되는 거야? 2의 세제곱 곱하기 얼마? 3. 자, 36은 이렇게 나누는 경우도 있었죠? 2하고 얼마? 18. 2하고 9.
9.
3하고 3. 그래서 얼마로 써줬어? 얘는 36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소인수는 2하고 얼마야? 그럼 3. 했죠? 49의 소인수는 얼마니 그럼?
7의 제곱.
소인수 7만 쓰는 거야. 7의 제곱이라고 그러면 안 되고 7만 얘기해야 되는 거야. 이거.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약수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 배수에 관한 거. <clears throat> 약수에 관한 거 몇 가지 더. 그래, 약수에 관해서. 자, 약수라고 얘기했을 때 쭉쭉쭉 내려가는 걸 약수라고 얘기했죠? 일단 간단한 설명만 마저 하고 가자. 그 다음 배수. 자, 배수에서 몇 가지 특징적인 것부터 보자. 2의 배수는 뭘 2의 배수라고 그러니? 끝자리가 뭐로 되어 있더라?
짝수.
끝자리가 0, 2, 4, 6, 8. 됐지? 짝수라고 내가 쓰지 않은 것이 0을 짝수로 놔야 될지 안 해야 될지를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됐죠? 그 다음에 2의 배수, 4의 배수는 그럼 끝자리 몇 개가?
2.
두 개가, 끝자리 두 개가 있지? 어떤 수가 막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있어. 요것이 누구로 나누어져? 4로 나누어 지는 수를 4의 배수라고 얘기한다. 됐어요? 예를 들어서 1, 2, 3, 4, 뭐 2, 4. 이거 4의 배수야. 이거 4의 배수라고.
그렇네요. 헐.
그러네요.
네.
4의 배수 맞아?
네.
어떻게 해서 맞아?
계산을 했어요. 나누기 4로.
계산했어?
네.
계산해.
24가 24가
43이요?
더 붙였어. 1, 2, 4, 3, 1, 2, 3, 4, 2, 4.
맨 마지막에 24가 4의 배수니까.
4의 배수 맞아? 24가 4의 배수니까 4의 배수 맞아요. 지금부터 증명할 거야.
네.
1, 2, 4, 3, 1, 2, 3, 4, 0, 0 더하기 24 맞지?
네.
요건 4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죠? 왜? 끝자리만 나누어 떨어지면 되잖아. 이거는 1, 2, 4, 3, 1, 2, 3, 4 곱하기 뭐야? 100이지.
아.
됐지? 이거 그럼 4로 나눠보래. 4로 나눠보면 앞에 거 신경 안 쓰고 얘가 4로 나눠지면 되는 거죠. 4로 나눠줬고 24는 4로 나눠졌지? 그래서 얘는 4의 배수가 돼요. 됐지? 자, 그 다음에 8의 배수는 그럼 찍어. 끝자리 몇 개?
2개.
끝자리 몇 개? 그렇지. 3개가 뭐의 배수?
8의 배.
8의 배수이면 전체 숫자도 8의 배수야.
네.
7, 8, 4, 3, 2, 4, 5, 7, 뭐 8, 0, 0. 이거 8의 배수야.
아,
앞에는 신경 안 써도 돼. 끝자리 몇 개만? 3개만. 그럼 위에 같은 똑같은 원리겠지? 7, 8, 4, 3, 2, 4, 5, 7 곱하기 얼마? 1000 더하기 얼마? 800이지? 그럼 여기까지는 8로 나누어 떨어지지? 그쵸? 나머지 거 8로 나누어 떨어지지? 그래서 8의 배수가 된다. 자, 하나 더 가면 뭐의 배수 나오겠니, 그럼?
16.
그렇죠. 16의 배수. 아, 말 잘 나온다, 오늘. 끝자리 몇 개가? 4개가.
4개.
하나, 둘, 셋, 4개가 뭐의 배수면?
16의 배.
16의 배수이면 그 앞에 뭐가 나오든지 아무 상관없이 16의 배수가 돼요. 그치? 그 다음 3의 배수. 3의 배수는 각 자리 숫자 나오지? 숫자의 합이 3의 배수가 나오면 3의 배수가 돼. 왜 그런가 보자. 각 자리 숫자가 있어, 이렇게. 됐지? 예를 들어서 이게 A, B, C라고 나왔어. 그럼 얘는 얼마니? 전개식으로 쓰면 A 곱하기 100에 B 곱하기 10에 더하기 C가 되는 거지? 아, 숫자, 안 돼. 그래. 숫자를 써줄게. 123이다 그러면. 이건 100 더하기 얼마? 20 더하기 얼마니? 3 맞지? 됐어요?
네.
100 더하기 20 더하기 3이야. 각 자리 숫자 누구? 1하고 2하고 얼마니? 3. 이것만 빼내봐. 다 더했어. 1하고 2하고 3을 더했어. 그랬더니 얼마가 됐어?
6.
얼마가 됐어요?
6.
6이 됐어요. 그치? 6이 됐어. 그랬더니 이거는 3의 배수가 된대. 3의 배수 되나? 1, 2, 3 나누기 3 해볼까? 당연히 되겠죠. 41이죠. 자, 원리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100에서 1 빼봐. 그럼 얼마니?
99.
99 더하기 1. 됐지? 99 더하기 1에다가 그 다음 이건 20이야? 어? 그 다음 얼마 빼봐? 그 다음 얼마 빼봐? 여기선 1 뺐지?
1.
됐어요? 그 다음 누구 빼봐?
1.
그 다음 누구 빼볼까? 더하기 2만 나오게끔 2만 빼봐. 그 다음 2만 빼보면 얼마야? 18 더하기 2가 됐지? 그 다음 3만 빼봐.
됐지? 그러면은 1하고 2하고 3을 뺐지? 그 나머지 숫자가 뭐가 나왔니? 99하고 18이지? 99도 뭐의 배수? 3의 배수. 18도 뭐의 배수? 3의 배수지. 그럼 나머지 1하고 2하고 3 더한 게 3의 배수만 나오면 되는 거야, 이 숫자는. 이렇게 분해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외워버립시다. 3의 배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면 돼. 그 다음 뭐의 배수? 9의 배수. 각 자리 숫자의 합이 뭐가 나오면 9의 배수면 9의 배수야.
5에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봤던 거 1, 2, 3 너무했나? 1, 2, 9, 1, 2, 9, 1, 2, 6. 1하고 2하고 6을 더해봐. 얼마니 그럼? 9. 그럼 126은 9의 배수야. 나눠볼까? 9, 1은 9. 얼마니 그러면? 36, 4, 9, 36. 됐지? 자, 이런 식으로 나와서 9의 배수도 된다라는 거. 자, 알아놓으면 좀 수월하고 편한 식입니다. 그것들은. 자, 됐습니다. 일단 거기까지 하고요. 거기까지만 놓고서 자, 차례대로 한번 봅시다. 거기 나와 있는 거 앞에서 봅시다. 공약수, 공배수는 좀 이따 보는 거로 하고 약수의 개수 구하는 거야. 자, 어떤 자연수 n이 있더라. 소인수 분해했더니 이렇게 나갔어. 됐어요? 약수의 개수를 어떻게 구해주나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서 6이라는 숫자를 2의 1제곱 곱하기 3의 1제곱 했더니 약수가 몇 개 나왔니? 6이 약수 4개 나왔지? 됐지? 됐니? 자, 그 다음에 12라는 숫자도 한번 보자. 12라는 숫자는 약수를 쓰면 1, 2, 3, 4, 6 얼마? 12. 그럼 12라는 숫자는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1제곱이죠? 약수가 몇 개 나왔어? 그러면은 6개 나왔지? 됐어요? 자, 그럼 약수의 개수를 구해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12라는 숫자를 적어줄 때는 2가 나올 수 있는 것은 1, 그 다음 2의 1제곱, 1을 하나도 안 곱한 거, 하나 곱한 거, 1을 몇 개 곱한 거, 2개 곱한 거. 됐죠? 그 다음 3을 하나도 안 곱한 것이 3의 0제곱이니까 뭐라고 그랬어? 모든 수의 0제곱은 얼마다?
음,
모든 수의 0제곱은 1. 했냐 안 했냐? 했을 텐데 거듭제곱하면서. 하나도 안 곱했어 숫자를.
아,
하나도 안 곱했어. 곱하는 건 어디다 곱한다라고? 서인 잠 깨고. 숫자를 곱하는 건 어디다 곱한다고? 1에다 곱하는 거야. 그래서 3의 0제곱은 1이야. 그 다음 3의 1제곱이 있지? 그럼 나올 수 있는 숫자가 모두 경우가 몇 가지가 있냐? 하나, 둘, 셋, 다 곱해보는 거야. 이건 1 곱하기 1, 1 곱하기 2의 1제곱, 1 곱하기 2의 2제곱이죠? 3 곱하기 1, 3 곱하기 2, 3 곱하기 2의 2제곱이지? 자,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은 모두 다 몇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왔어? 6가지의 경우가 나와서 약수가 6개가 된다 이 얘기예요. 됐지? 됐니? 자, 그럼 경우의 수를 또 한번 따져봅시다. 하나 더 해볼까? 24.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얼마야? 3이죠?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야. 그러면은 여긴 1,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세제곱이야. 1, 3의 1제곱이죠? 경우의 수가 모두 몇 개가 나왔어? 옆으로? 4칸, 4칸이 두 줄 나왔으니까 몇 가지가 나오겠어? 8개가 나오는 거죠. 약수는 8개가 나와진다 이 얘기예요. 됐지? 자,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은 이렇게 나왔을 때 A0제곱, A의 1제곱해서 A의 무슨 제곱까지? M제곱까지, B의 0제곱, B의 1제곱해서 B의 N제곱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겠니? 옆으로 갈 때 3이 나왔더니 몇 개가 나왔어? 4개가 나왔지? 2가 나왔더니 옆 칸으로 몇 칸이 갔니? 3칸이 갔지? 여기 M이 나왔어. 그럼 옆으로 몇 칸이 가겠어? 다 해서 M 더하기 1개의 경우의 수가 생긴다 이 얘기예요. 아래로는 그럼 몇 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기겠어? N 더하기 1개의 경우의 수가 생겨요. 됐어요? 자, 그래서 어떤 자연수 N을 소인수 분해해서 그 다음 B의 P제곱, C의 R제곱이라고 썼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약수의 개수는 그러면은 몇 개가 나오느냐? 앞에 한 것대로 하면은 저기 나온 지수에다가 일씩을 더 더해서 뭐 해버립니다? 곱해버리면 약수의 개수가 된다 이 얘기예요. 앞에서 봤지만 2가 나왔더니 몇 개가 나왔어? 2보다 하나 더 나갔지? 1이 나왔더니 1보다 하나 더 나갔지? 하나씩 더 나간 것을 곱해버리면 약수의 개수가 된다 이 얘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럼 뭐가 있을까? 120이라는 숫자를 한번 보자. 120. 그럼 120을 소인수 분해하면 얼마니? 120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인가? 맞죠?
네.
약수의 개수는 그럼 몇 개가 나오는 거야?
3 곱하기
3이 아니라 3에다 얼마를 더해서 하나 더 더하고, 여긴 얼마야? 1이 있죠? 1에다가 1 더 더하고 1에다가 1 더 더해서 곱해버립니다. 4 곱하기 2 곱하기 2에서 몇 가지가 나온다? 16가지가 나와진다 이 얘기예요. 개수는 이렇게 해서 구해준다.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